안녕하세요. 서울나들입니다. 지금 차이나타운 청일 조계지 경계 계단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계단 한쪽 편에는 일본 건축물, 또 한쪽 편에는 이 중국 어, 석등이 있는데, 이 두 석등을 기준으로 한쪽에는 일본인들이 살았었고 한쪽에는 이제 중국 사람들이 살았었다고 하는데, 오늘 한번 이 차이나타운 나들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각국 조계석이라고 있는데, 어, 여기가 이전에 청일 조계지라고 해서 이 조선에서 청나라 사람들, 일본 사람들이 거할 수 있는 곳으로서 이제 영토를 허락해주고 이제 치외 법권을 허락해준 곳을 이제 조계지라고 하는데, 이 조계지들의 이 경계를 나타냈던 것이 이제 조계석인데, 이 조계석이 여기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자유공원입니다. 대한민국 최초의 서구식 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는 맥아더 장군 동상도 있고, 그리고 한미 수교 백 주년 기념탑도 있습니다. 인천이라는 곳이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청나라, 일본으로 통해서 또 서구의 문물을 많이 받아들였다 보니까 어, 서양 건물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이 차이나타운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는 곳이었는데, 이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문호를 개방하면서 일본 그리고 청나라 수많은 상인들이나 또 미국, 러시아, 독일의 영사관의 사람들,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이 모이고 인구가 증가하고 또 각 사람들의 거주지가 형성됨에 따라서 이 차이나타운이라는 곳이 이렇게 크게 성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
네, 지금은 이제 홍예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구백육 년부터 천구백팔 년까지 이제 건설된 문인데, 이 군사적인 목적을 위해서 건설이 되었던 곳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응봉산이라고 하는 이 돌로 된 산을 뚫어서 이제 만드는 이제 문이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보니까 혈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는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이 많아서 오실 때 웬만하면은 운동화 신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월요일 한가한 시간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사람 많은 시간대에 한번 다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